기술위원회 그 PLM 컨소시엄 원년 멤버인데요. 뭐 오랜만에 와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저 일단은 저희 이태준 전무님 저희 여기 초청해 주셔서 여기가 너무 와보고 싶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저희 뭐 다쏘시스템 다 알고 계시고 이제 조선 해양 산업에서 또 다쏘시스템이 이제 그 solution provider로서 하고 있다는 걸 조선 산업업계에서는 알고 계신데 의외로 다른 업계에서는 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도 발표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뭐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네, 뭐 많은 것들 드러내고 가-, 핵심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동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저희 다쏘시스템이 이 조선해양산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도와드리려고 하는지 네, 동영상 먼저 보시죠.
From food to trade and energy, vast and powerful seas have always been essential to our world's prosperity. But if we are to realize the full potential of the ocean economy, we need to rethink a more responsible and sustainable path. We need better, safer, greener assets. From smarter ships designed with high-performance hulls, new materials, and alternative propulsion systems, to offshore assets capable of harnessing new energy and natural resources. It is time to transform the marine and offshore industry, innovating new business models and processes, leveraging advanced simulation, analytics, smart automated manufacturing, standardization and modularity, bringing operational excellence throughout an asset's entire life cycle with digital continuity. By enhancing the real world with the virtual world, Dassault Systèmes' three D Experience Platform unleashes a new wave of innovation, empowering the next generation workforce with deep knowledge. From ideation and engineering to manufacturing and asset in operation, the entire value network is connected into a single collaborative environment, unlocking the true value of our oceans by harmonizing product, nature, and life. In a future made possible by virtual universes, experience the future today.
네, 뭐 보신 대로 뭐 저희가 사실 전통적인 그 조선의 그런 솔루션은 아니었지만 이제 이 조선해양산업의 digital transformation 관점에서 예, 전체적으로 플랫폼 기반의 혁신이 필요하셨고 그런 부분에 이제 계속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어, 어, 움직이는 건물, 더, 더 나아가서 움직이는 리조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이제 복잡한 그 여객선, 크루즈선부터 해서 뭐 사실 에이치디가 계시지만 <laughs> 감히 이제 매출로는 세계 최고 규모의 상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보시는 군함 특수선, 네, 그리고 뭐 어떤 요트까지 이런 그 새로운, 어, 형태의 조선 또는 이제 배들을 빠르고 쉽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 플랫폼들을 도입하면서 이렇게 고객들이 사용하고 있고요.
음, 그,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저희가 생각한 거는 기존에도 굉장히 많은 디지털화를 하고 솔루션을 사용하고 계시지만 다쏘 시스템이 드릴 수 있는 value는 end to end로 streamline하게, 예, digital continuity를 가지고 설계부터 생산, 그리고 그게 더 나아가서 운영 단계까지, 예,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움직임으로써 더 빠르게, 예, 더, 어, 적은 비용으로 혁신을 해나갈 수 있는 그게 이제 가장 핵심 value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조선해양의 솔루션 패키지를 이렇게 별도로 조선 그 산업의 end to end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도록 갖고 있고요. 특히 이 그 설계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조선 특징에 따라서 뭐 기본 설계할 때 어떤 뭐 구획 관점을 갖는다든가, 예, 그리고 선체뿐만 아니라 의장 설계까지 그런 것들을 기본 설계에서 상세 설계까지 하고 그게 생산 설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예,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이제 배는 결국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그 operation 단계에서, 예, 그것들을 지원하는 것까지, 예, 전체적인 솔루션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결국 사실 앞에서, 어, 전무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 과정은 조선 산업의 digital twin을 만들어가는 전반, 전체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말하는 이제 digital twin, virtual twin은 모델과 시뮬레이션과 데이터가 통합되어 있는 건데, 저희가 조선 산업에서 본다면 이 digital twin, virtual twin은 배 자체의 digital twin, virtual twin과 그리고 조선소, shipyard의 virtual twin으로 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 앞에서도 또 <laughs> 말씀을 하셨지만 뭐, 많은 부분들이, 분들이 이 제조 공장 중심으로 이미, 이미 있는 공장과 연결한 어떤 digital twin의 활용을 많이 생각하지만, 사실 새로운 혁신을 하고 특히 이제 친환경 선박이나 자율주행까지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한 데, 해가려면 아직 뭔가 생기기 이전에, 실물 존재 이전에 우리가 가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실험해 볼 수 있는 이 앞단계의 virtual twin의 활용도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전체를 바라보면서 이제 첫 번째 꼭지는, 어, 다쏘 시스템이 제공하는 거는 모델 기반의 혁신이다. 그래서 이 모델 기반은 그러니까 우리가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배의 digital twin을 완성해가는, 예, 쭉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뭐 concept system engineering인데, 특히 사실 이제 지금까지는 아니었지만 앞으로 계속적으로 새로운 그 추진 연료라든가 뭐 자율주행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면 앞 단계 이제 시스템 엔지니어링이 또 필요할 거고요. 그다음에 모델 기반의 엔지니어링 디자인에서는 어, 이런 설계 과정을 단축하기 위해서 모델링과 시뮬레이션이 동시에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돌아가서 네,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하는 게 핵심일 거고, 그것이 제조, 어, 그로 넘어가서 결국은 운행 단계까지 이 digital twin을 플랫폼으로 해서 maintenance를 하고 운영을 하고 더 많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까지 쭉 흘러가는 네, 이 모델, 모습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결국은 조선 비즈니스의 operation을 digital twin으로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각각 뭐 프로젝트 관리나 requirement 관리, 체인 변경 관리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이미 시스템화가 많이 돼 있으신데 아픔은 뭐냐면 이게 silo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다 전환하고 다른 데 옮기고, 네, 그런데 이것이 하나의 플랫폼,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이, 이루어졌을 때 그런 collabor이, collaboration이 가능할 때 가장 효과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도 그런 모습으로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다음에는 요즘 저 화, 화두가 이에스지지 않습니까? 친환경. 네. 그러면 이제 조선 산업의 이 이에스지는 virtual twin을 우리가 어떻게 구현해 갈 수 있을까? 결국 앞에서 계속 얘기한 모델과 시뮬레이션, information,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합할 수 있는 collaboration이 핵심 기술이고요. 음, 일단 배의, 배 관점에서 이제 그 친환경 아젠다들을 보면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뭐 새로운 친환경 연료로 대체하거나 뭐 물 소비를 적게 하기 위한 어떤 평형수 관리라든가 또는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는 그런 것들이 모델 단계에서 어떤 시스템 아키텍처 모델로 가장 좋은 대안을 만들고 그런 것들을 시뮬레이션 해보고 어, 최종적으로 trade-off 분석을 해서 가장 빠른, 아, 가장 효과적인 대안들을 만들어가는 것. 그리고 음, 이에스지의 S로 보면 이 선박 자체의 어떤 안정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S 아젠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이런 모델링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런 안전이나 어떤 품질 뭐 이런 문제들을 미리 어, 시뮬레이션 해보고 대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Shipyard로 넘어가면 또 마찬가지로 이런 그 환경 아젠다는 탄소 배출이나 또는 그 배를 제조하는 공정에서 굉장히 많은 우리가 뭐 폐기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 또한 모델과 시뮬레이션과 우리의 정보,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사실 더 안, 그 중요한 아젠다는 제가 현대중공업 일하면서 이제 저도 울산에 제법 내려갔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정말 안전이 정말 중요한 토픽이 되는 산업이구나 많은 그 공감을 했었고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그 디지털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안전을 담보하는 것들이 우리가 가, 그 해 나갈 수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사례 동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저희가 그 현대중공업의 엔진기계 사업부하고 예, 그 차세대 피엘엠을 시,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배는 아니지만 배의 심장이 되는 이 엔진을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어떻게 혁신하고 계신지 동영상으로 testimony 동영상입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중공업 엔진기계 사업부는 세계 시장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계 최대 선박용 엔진 제조 회사입니다. 엔진기계 사업부는 친환경 제품을 통해 선박 추진 및 육상 발전용 사업 분야 세계 일 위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선박시장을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탈탄소화는 지구환경 보호를 위한 필수의 상황이며, 현대중공업은 친환경 제품 수요를 충족하고 엔진 시장에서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이중연료 엔진 사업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중연료 엔진은 필요에 따라 액체연료와 엘엔지와 같은 친환경 대체연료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엔진 효율을 높이고 탈탄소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최근 친환경 제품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하고 제품 포트폴리오의 확대 그리고 사업의 확장으로 저희 제품 개발 과정 역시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엔진 사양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제품 개발 프로세스 전반에 대한 원활한 데이터 연동성을 구축할 수 있는 단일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또한 힘센 엔진이 licensing 사업을 추진하면서 선주사와 licensee사 및 삼자 간의 협력을 지원하는 플랫폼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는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이 우리 요구사항을 가장 충족하다고 판단하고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으로 통합하면서 카티아를 활용해서 힘센 엔진의 모든 부품을 설계하고 에노비아를 활용해서는 부품 표준 라이브러리를 구축해서 설계의 표준화를 이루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애플리케이션 간 전환을 하고 데이터를 변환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도 되어서 기술 혁신을 달성할 수 있었고 새로운 엔진 설계 과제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쉽게 찾고 다시 활용하면서 모든 엔진 옵션과 파생 모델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델미아를 활용해서 최종 승인된 설계 엔지니어링 봄으로부터 생산 공사용 봄을 자동 생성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노비아의 변경사항 관리 능력 덕분에 설계를 변경하면 관련된 모델과 도면과 봄 데이터가 일괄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네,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은 작업 내용에 대한 완벽한 가시성을 제공해주고 대시보드를 통해서 프로세스의 전 과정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파트너와 고객들은 캐드 파일을 열지 않고서도 웹상에서 투디와 쓰리디 파일을 동시에 볼 수 있고 파트 간에 쉽고 편리하게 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은 제품 설계, 품질 향상, 그리고 원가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디지털 비즈니스 환경을 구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엔진기계 사업부는 궁극적으로 생산 현장의 스마트화를 위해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 활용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본 동영상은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